오씨.
어, 삐라님 저 팬이에요.
하!
저 구독했어요.
바로 대가리 뚝배기 빵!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네.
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삐라님 맞아요?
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구독.
아, 삐라 아니다.
와, 무빙으로 제발 캔.
저 백 점만 더 올리면은 그랜드 마스터거든요.
와우. 저는 한 판만 이기면 마스터거든요.
아, 진짜요? 님 왜 이렇게 낮춰, 낮아졌어요?
네. 저 지금 발로 하고 있어요.
아,
발로 하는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솜브라 하면은 바로 금방 갈 수 있잖아요.
안 돼요. 왜냐, 솜브라는 썩기 때문에.
아, 낚였다. 아, 삐라 아니다. 아, 낚였다.
네.
님 많이 듣죠? 삐라, 삐라냐는 소리 많이 듣죠?
아니요. 오늘 처음 들었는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 데자뷰 느껴본.
아, 진짜 긴가민가하네.
내 거인 듯 니 거인
약간 평소 삐라보다 좀 감긴 것 같은데, 목소리가 좀 낮아진 것 같은데.
니 거 아닌 나
새벽이라 그런가?
말이 어어.
아닌가?
평범하게 지금도 미친 것처럼 보일 테니.
님 그 유튜브 봤어요, 저. 님 막 욕 먹는 거. 애들이 막 정치해가지고.
욕 먹는 거.
그거 제가, 제가 다 화나던데,
아, 진짜요?
별들
예.
그거.
저편에 있으리니.
아, 진짜. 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님? 삐라 맞아요?
예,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요? 다 했죠, 이미.
예.
저 알람 설정까지 했어요.
오, 나이스. 좋아요. 위도우 지금 거의 뭐 두드러 패는 중.
폭탄 보자.
와, 어떻게 알았어? 핵스네.
삐라 만났어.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여자친구. 안녕하세요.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삐라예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아, 저거로 만나면 안 되는데. 아, 티어가 안 맞아서 안 만날라나?
예.
다행이다. 아, 근데 저도 딜러예요.
저는 딜러거든요.
몇 점이시지?
아, 위도우 너무 잘하는데.
어, 진짜 다이아네? 왜 이렇게 떨어졌지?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혹시 원팀으로 다시 올리시는 거예요?
저 둠피 원챔. 아, 돌아왔나 솜브라.
힐러는 그랜드 마스터네? 어, 힐러는 거의 랭커 찍겠는데? 이상하네.
네.
힐러 아닌가?
님, 님 혹시 몇 살, 몇 살이세요?
저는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
네.
학교 다니세요?
아니요, 저 휴학하고 일하고 있어요.
휴학하고 뭐 한다고요?
휴학하고 일하고 있어요, 일.
일 무슨 일 하세요?
저 헬스 트레이너예요.
오, 저 멸치인데 어찌 생각하세요?
아, 네, 알아요. 멸치인 거 알아요. 봤어요. 팬 봤어요. 가면 쓰고 하는 거.
예, 예, 예.
근데 뭐, 님의 매력은 몸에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괜찮아요.
아, 맞죠.
네.
숨겨진 게 있거든요, 저.
네. 어, 왜 이렇게 렉 걸려? 삐라 맞아요?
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왜 이렇게 렉 걸려? 오늘 그럼 그 그랜드마스터 현황 하시는 거예요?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동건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